라인 1배.
깨져.
예.
라인 재우고.
한조 좋았다.
끊어져요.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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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한조.
10만원짜리 정장 힘 보여줬습니다.
아, 또,
상대 위도 있다.
라인 사운드. 라인 오른쪽. 빠강.
겐지 재웠어. 윈스턴님 안에.
잔다. 겐지 잔다. 겐지 내 옆에. 라인 1벤.
라인 1벤, 라인 1벤. 다시 하나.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나 터진다.
뭐야, 저 라인 못 잡았어.
아, 터진다.
겐지,
저게 왜 안 죽었지 라인이?
라인 필. 뭐야.
봐, 위도.
운이,
이거한테 다 터지네.
괜찮아.
아니, 미친놈인가?
그냥 라자 해야 되나?
저걸 헤드를 어떻게 할까냐.
라자자.
잘하는 라인인데. 잘하는 라인인데. 이게 필. 나이스.
치료가 필요해.
이겐지.
아니 뽑았으면 다행이지.
또 왼쪽 창문.
2층.
또 프리딜.
위도 공원.
또 500. 방벽 좀 내릴게요. 겐지 오른쪽. 맞지? 자.
위도 왼쪽 그대로.
와, 운이 에반데?
뒤에 겐지 왼쪽에 하나 물림.
네, 운이 좀 잡아줘요. 에바야, 저거.
우리 대표. 우리 짤. 우리 잘라놨어.
아, 이거 다 터졌는데?
얘들아 그냥 뽑았다고 해줘.
습관 죽어야 돼. 습관 죽어야 돼.
야, 상대 겐지도 없다. 우리 겐지 없다.
습관 죽어야 돼. 습관 죽어야 돼.
나 이거 그냥 메이 핑 준다? 비비라고?
밟아야 돼.
자리야 재웠어. 깨우지 말자. 그죠?
이라샤이마센.
우리 초월.
맞돌진, 맞돌진. 라인 맞돌진.
마코시요.
라인 1벤, 라인 1벤.
피 안 보이고?
겐지 잡자. 겐지 반피.
아, 왜 궁아?
오늘 뭔가 좀 힘이 안 나네요. 왜 이러지? 할 맛이 안 나네.
상대 되게 힐 딸리는
춤이나
이도 정면 그거 건물
조합인데?
쳐야겠다.
위에. 수분이 감기 걸렸어요?
예? 아니요.
목소리가 감긴데?
10만원으로 스킨 하나 뽑았어요.
<laughs>
10만원짜리 스킨이에요 이거. 10만원 질러가지고 씨발 그 10만원짜리 100개 전리품 상자 100개에서 크레딧 쳐먹어서 3,000원으로 사는 게 말이 되냐! 씨발 새끼들아! 씨발!
개멋있고.
와, 나타나 3000 크레딧을 샀다.
아, 정확히 말하면 10만원 질러서 3,000 크레딧으로 샀어요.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야! 야타야.
등판 오지. 야, 겐지 또 나 물러온다 왼쪽에.
야, 맞돌진 안 된다고?
라인 잡아야 되는데?
라인 잡자.
아, 저 위도 너무 빡센데?
너무 아프다. 막았어.
라인 지었고.
우리 야타 물린다.
깨었고.
라인 필, 라인 필 잡아야 돼.
우리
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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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비비셔야 돼요. 거점 비비셔야 돼요.
아, 위도.
위도우 견제 안 되는데 겐지하지. 10만원짜리 스킨 뽑았는데 둔피해야지.
뭐야, 이게 10만원짜리야?
10만원짜리예요.
웃음밖에 안 나오고.
옴닉, 내가 지켜볼 겁니다.
그렇다면 나는 그대의 뒤를 도와드리겠소.
이거 6,000원짜리인데 제거.
정장값 8만원.
이거 춤 1만원짜리 춤이에요.
임무가 시작되면 노닥거릴 시간은 없을 것.
아, 라인 그거나 살걸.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라인하르트 좋아 보이는데 이럴 삶이 적성에 맞나 봐.
라인 춤이나 살걸.
언제나처럼 아리따운 모습이고.
아, 타노스 그 자체인데?
죽일 때마다 맥주 거려야지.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내가 죽으면은 소주인가? 상대 브리기트 있다.
여기 적이 있어.
근데 뭐 재웠거든요?
위도우 위도우. 정면 빠졌어. 왼쪽 들어가봐. 방벽 켜줄게.
위도우 컷.
나이스 위도우 컷.
아, 나이스.
나이스 정리 멋있어요.
겐지 나한테 온다. 나 죽어요.
눈이 안 보여.
필이야.
아, 안 죽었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죽었어, 안 죽었어.
훨씬 나.
아리야 반피. 겐지 뒤에.
우리 라인 개피.
겐지 뒤에 들어왔어요. 겐지 계속 뒤에.
불장 한번 밖에 주는 방법 줘봐. 그래자. 자라컷. 얘네 여기 다 빨려 들어왔어.
안에 뭐 1벤?
일로 와봐.
겐지 컷이에요.
라인 1벤이야.
야, 위도 재웠어, 위도 재웠어, 2층에.
오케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브리기트 필이야.
거점 정리.
다컷 다컷 다컷.
라인 케어죠?
야타랑 위도 남았다. 야타랑 위도 남았다.
뒤에 젠야타, 뒤에 젠야타. 부자 붙은 거.
위도 컷. 위도 컷.
야타 컷이에요.
서야겠나.
나이스.
뭐야, 저 위도 개 못하는데.
우리 팀이 위도우 볼 캐릭이 없었잖아 아예.
필요하다면 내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
아, 족발 봤다.
자탄 있어요? 없네요. 망했어요. 겐지 지압!
B 거점
나이스.
걸?
뭐야, 겐지 왜 죽. 위도 정면, 위도 정면.
나도 몰라. 갑자기 야타 때리길래. 아, 넣었다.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위도우 있어요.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필.
야, 저거를 뚝배기를 때려?
여러분들 위도우 뒤에 있어요.
야, 라인 1좀. 이게 안 돼?
아, 반사했었다, 씨발.
아, 10만원짜리 정장에 구멍 뚫렸다.
장애인 가나?
야, 나, 까비.
터치 못 뜨면 안 되는데.
아, 진짜 다 누웠는데.
망치 막을까요 말까요? 못 막을까요?
이왕이면 막아주세요.
안 울어요.
저도 막고 싶어요.
오케이.
저 라인 막 장인이다.
상대 브리기테가 없네?
위도 위치 브리핑 좀?
오른쪽이요.
또 어디서 사운드 들려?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여기 위에! 여기 위에 겐지!
오케이.
내 머리 위에 겐지. 날배?
야타컷, 야타컷 들어가.
나이스, 들어가자.
나이스예요.
라인 들어가봐, 라인 들어가봐.
날배 풀리고.
차려 좀 그냥.
위도 오른쪽 나보고 있어. 위도 컷.
막았어?
라인 개피해요.
겐지 나한테 1번.
다리 배, 다리 배.
안 왔어?
겐지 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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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겐지.
버텨봐. 겐지만 정리해봐요.
겐지 한 대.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뭐야, 왼쪽에 위도 재워놨고.
아, 위도 너무 잘 쏜다.
겐지 1벤이고.
컷이에요.
짤이고.
쫄수 달려갈게.
야, 안 혼자, 안 혼자, 안 한대.
아, 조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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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라.
안 하반, 안 하반, 안 하반.
아나 컷이요.
나 방벽 들고 있을게.
야타 컷이에요.
나 너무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상대 바스, 상대 바스.
10만원짜리 디거 잘하고 있어요 지금.
차라필, 차라필, 차라필.
자리야
앙다문입술님
야, 왼쪽에 봤어, 왼쪽에 봤어,
컷이에요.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왼쪽에 봤어.
겐지 개피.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아파 필.
바스 컷이에요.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입술님 20개 감사합니다.
야, 오른쪽에 안 와, 오른쪽에 안 와. 아, 야탄데 살려주세요.
앙다문입술님
겐지 필.
야타필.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겐지 필, 겐지 필. 거점에 겐지 필.
다리 아래 피하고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아래야.
피하고.
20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스벅 스벅.
저리
아, 이제
왼쪽에.
어디 갔어?
뭐야, 위도 라이플 소리 들리는.
수북수북하네.
트레, 트레, 트레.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야, 오른쪽에 메이, 오른쪽에 메이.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앙다머리 슬림 20개 감사합니다. 스벅 스벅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레필.
겐지 나한테.
살려줘, 야타 좀 살려줄래요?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야타 살려줄래요?
루시우 재웠고 왼쪽에.
사랑해요.
레필.
앙다머리 입술님 20개 감사합니다.
레필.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역행 빠졌다.
겐지.
20개 정말
레필.
겐지 필.
사랑해요.
루시우.
뒤에 트레 1벤.
1층 컷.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아, 진짜로.
우와! 앙다머리 슬림 200개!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0개 정말 사랑해요.
와! 델리셔스! 감사합니다.
아, 우리가 더 느리네?
앙다문입술님 별풍선 20개 정말 사랑해요.
아, 왜 그래요? 10만원짜리한테.
저는 10만원 질러가지고 거기서 크레딧으로 산 거예요.
어, 나도 10만원짜리 있는데. 나 10만원짜리. 나 이거 이쁘지 않냐?
뽑지도 못했어요.
설마 히히파임?
4, 3, 2,
겐지 정면. 나 건들지 마봐요.
상자 103개 까가지고
겐지 딸.
공격을 시작합니다.
크레딧으로 샀어요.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러면 이번 판 이기자.
위도 안 보여. 위도 정면 옥상에 안 보여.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위안? 어이 씨발. 아니야, 위도 아니야.
미안이라.
한조야, 한조. 왼쪽 가자. 들어왔어? 오케이. 위도 물린다.
겐지 나 본다? 안 물려, 안 물려. 겐지 나한테 있지?
1번 빠졌고. 금방만 빠졌고.
겐지, 겐지 필. 컷.
라인 개피. 라인 필. 떨궜고. 나 방벽 500.
한조 새끼 재워버렸고? 바로 따시네.
자리 부자야. 메르시 부자 걸게 그냥 다시. 나타 부자 걸게.
자리야 봐봐.
자리야 부조 걸어봐.
라인 케어 해줄게요. 계속 때려봐. 왜 우리 자리 피해 그래.
라인 부자 걸어놨어.
라인 필.
메르시 부자 걸어놨어 둠피니.
라인 봐봐.
라인 재워버렸고?
그래.
메르시 부자야.
글씨 저기 제법 안 된다고?
어떤 먹을 들어올까?
연병할 팟.
아니야,
아나 뽕 걸렸거든.
말.
필요하다면 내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
보시지? 또 줘야겠다.
미안해요, 상태. 끔살 주심. 한조 위에 있어.
또 위에 한조 있는데?
겐지랑 한조야. 겐지 한조.
라인님 머리 위에? 2층에?
이게 버리게?
머리 위에 한조.
짤.
봐줄 수 있는 사람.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겐지.
또 할까?
확인.
자리야 주름하고 빠져. 겐지 뒤에. 나 보러 왔어. 겐지 반사 없어.
겐지 깨져.
라인 1배.
뒤에.
라인 재우고.
한조 누웠어.
쓰러져요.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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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10만원짜리 정장 힘 보여줬습니다.
자리야.
10만원짜리 삐죽번쩍 하는데 지금?
나이스, 나이스. 왼쪽 한조.
한조 왼쪽.
한조 필.
한조, 제발.
나이스.
종료. 점수 4대 2. 공수 변경.
저분이 근데 지금 방송 중이에요?
하나 질렀는데.
아니요, 방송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왜요?
아, 목.
10만원 뺄 때는 키고 있었어요?
죄송한데 10만원 언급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우울하실 것 같은데, 지금?
랭리스트 올라갔죠?
그럴 수도 있지.
5, 4, 3, 2, 1.
내가 알바 3일 하면 버는 돈이네 거의.
A 거점을
알바 3일에서 비스.
알바 안 받아?
알바 이틀 하면 8만원 벌어.
저 하루
3일안에
상대 맥크리.
일당 10만원이 안 되는데.
맥크리 있다, 맥크리 있다. 맥크리 여기.
방벽 깨져. 밑에 맥크리, 밑에 맥크리. 나 방벽 깨진다 말했다.
나이스.
그리고 라인 바뀌었어, 라인 바뀌었어.
나이스.
오른쪽 겐지.
오른쪽에 겐지 혼자.
야타랑 같이 있어.
야타랑 같이 있어. 야 겐지, 겐지 질풍 뭐야?
뭐야?
야타 이거 잡,
나 암살 당했는데?
나 암살 당했어. 나 그냥
천천히 할까? 우리 뒤에서 천천히 할까?
아, 겐지 피타길인데.
나 주는 방법 없어?
큰 방벽 있지? 줘봐.
없어, 없어, 없어.
라인 필.
라인 개피.
겐지 또
라인 1줘.
방벽 있어, 방벽 있어.
자리야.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상대 탱커 다 다필 다필 다필.
뭐 하나 자는데?
나 힐 좀, 나 힐 좀. 못 들어가.
자리야. 나이스.
확인, 확인, 확인.
겐지 나.
컷.
겐지 나 본다.
와, 아나 재장전이 필요가 없어졌어.
맥크리. 맥크리 컷.
오른쪽에 겐지 아직 있어요? 들어오는데.
아, 내가 제압이야, 씨.
오른쪽 258개 쪽에 겐지. 겐지 한 대.
아니.
메르시 반피요.
아쉽다.
방벽 켜줄게. 빼봐 천천히. 나 망치 있어.
아나 뻥 있음.
저 이거, 뽕 있어요, 저희. 자탄은 도착.
망치 막혔다?
와.
야, 방벽 깨졌어.
라인 지었고.
아, 다 넣었다.
솔 없어?
나 궁 안 쓴다?
붕 아껴 얘들아. 어차피 비에서 막는 거야.
아직 시작도 안 해.
우리 이번에 나노 겐지 돼. 상대 초를 안 빠졌지.
뭘 뚫어야지, 뭐. 별 수 있나?
주악까지 걸어줘.
맥크리나 메르시는 쓸 수 있잖아.
적이 거점을 차지한.
겐지 필, 까비.
상대 망치 안 빠졌다. 아, 썼구나.
이거 맞다. 그 상대 자탄 있을 건데? 나 묶일 것 같은데?
자탄 있어. 우리도 자탄 있어.
친구들 맥크리 도는 소리 나.
내가 묶일 것 같은. 오케이.
아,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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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쪽에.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왕에게 덤비고
와, 개놀랐네.
라인 1점.
확인.
입맞추면 안 되지.
상대 한 명 없어요?
방벽 500.
방배 내려도 돼. 방배 채워.
내릴게. 방벽 좀 채울게.
겐지 계속 오른쪽 깔짝깔짝.
방벽 채웠어.
야타 포즈 불안해.
아, 안 불안해도 돼.
라인 반피.
왼쪽에 겐지 깔짝깔짝. 나 방벽 500.
아니, 나 보여?
예,
가자.
맞았는데?
저 지금은 안 보여요.
골 뺐어.
이제 보여요.
펄
맥크리 컷.
그 자리야 1벤, 라인 지었고. 자리 아래 자리야 1벤 있어요.
메리시, 메리시, 메리시.
후반 맞았어 저거.
어이구 반갑습니다.
필.
자리야.
오른쪽에 뭐 있었는데?
자리야 살아.
오른쪽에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있었어. 자리야 있었어. 저 고에너지야.
자리야 잡자. 우리 수부가 잡아줄 거야.
헬프 빠져.
우리 겐지 짖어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는데?
자리야.
끌래? 지금 정리 못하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얘 너무 세, 얘 너무 세.
에, 우리 수부도 죽는다.
자리야 컷.
나이스.
나이스. 정리했다. 1점.
빼자, 빼자, 빼자. 우리 망치 돌고.
방벽 키면서 뺄게 그냥.
신나.
상대 자타 있어. 이거 생각해야 돼.
야타 맞았잖아.
나 망치 있어. 상대도 망치 있다.
겐지 튕기기 빠짐.
잘해서 됐다. 이거 자탄 100% 자탄 한번 챙겨볼까?
나 방벽 좀 채울게. 상대 라인 오면 말 좀.
자탄 챙겨보겠습니다.
상대 자탄 없다.
상대 라인 중간. 자리야 주는 방벽 빠짐.
없어요?
아까 맞았어.
아, 오케이.
아, 나 누웠다.
겐지 재웠어.
겐지 필, 겐지 필.
와, 저게 안 죽는다고?
그니까.
나이스.
왜 안 죽었지?
나이스 얘들아 잘한다.
야, 파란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한 대. 겐지 필! 나이스.
아, 앞에 덮치자.
좀 받고 싶어. 되지, 알아서.
아나뽕 다시 참. 아나뽕 다시 있음.
필이야. 메르시 필이야. 고맙다.
약간,
자리야를 재워버렸고.
앞에 야타, 오른쪽에 야타.
야타 필이야. 야타 필이야. 야타 필이야.
나 용검 돌아.
돌진 박아도 돼? 오케이, 확인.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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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브레이크 걸어 브레이크 걸어.
돼, 돼. 돼, 돼, 눌러, 눌러, 눌러.
내 지갑처럼 된다.
<laughs> 지가.
나노 겐지 가면 돼.
야, 튕겨내기 쏜 놈 나와.
미안.
와, 아나 힐량 근데 미쳤다. 님들 아나 쓰세요.
방벽 채워봐.
멜시보다 힐 잘 나와 이제.
아, 나 에임 안 좋은 애들 많다.
겐지 오른쪽에 올라온다.
아나니 지금 줄 수 있음?
확인.
못 눌렀다.
라인 반피.
겐지 필, 겐지 컷.
라인 컷.
됐어, 맨.
맥크리 보자. 맥크리 피.
거점에 메르시. 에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수고하셨습니다.
제제.
수고했어.
제제.
나이스.
정장 10만원짜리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근데, 붙기.
좋네.